저는 오늘 욥기 십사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겪어왔던 고난과 고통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내게 찾아오는 고통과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감사하게도 그 속에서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. 어, 꼭 고통과 고난이 저에게 상처, 상처, 상처와 아픔만 되는 것은 아니라 생각됩니다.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 때문에 제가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성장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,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믿게 됩니다. 그 속에서 또한 하나님은 제가 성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매우 기뻐하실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피의 사랑 은혜 도전기 참여하면서 점심 금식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랑의 씨앗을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귀한 도전을 추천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어서 추천할 사람을, 어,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청년부 부장님이신 우리 임민택 집사님과 청년회장이 김민수 청년, 청년 이렇게 두 명을 지목하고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